자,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7월의 첫날, 네, 그리고 한 주의 첫날 월요일 7월 1일이고요. 하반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어제 제가 주말에 살펴볼 만한 차트들 미리미리 체크해보자 라고 했는데, 지금 개장 후에 1시간 정도 지나고 한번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 네, 자, 어제 말씀드린 애들 중에 유니셈 있었고, 그다음에 뭐 네오셈 있었고, 이거 뭐예요? 네, 그거 뭐 자꾸 광고가 떠. 네, 자, 그리고 어제 뭐 드림 CIS, 네, 드림 CIS, 네, 이런 것도 지금 반응들이 살짝 살짝 나와요. 오늘 시장은 좀 지지부진 미적지근한데 이런 애들, 네, 움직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잘 버텨주고 우상향 시도하고, 또 오늘도 워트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윗꼬리 살짝 보여주고 있지만, 네, 이거 무너진 거 아니죠. 네, 고가놀이 하고 있는 거고, 네, 다 괜찮게 잘 움직여가고 있네요. 네, 여러분들 공부 좀 미리미리 잘 하시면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 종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지금 장중에 요 뭐 메타바이오메드 얘도 차트를 좀 돌파 매매하려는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돼? 예, 요 라인들을 잡아내고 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공부를 해볼 만하다. 재무제표, 기업의 수급 상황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고, 저는 차트의 흐름들이 괜찮은 것들을 보여드립니다. 자, 핸디소프트도 살짝살짝 찌르고 가고 있네요. 네, 자, 세화 PNC도 그렇고 오늘 화장품들이 움직이니까, 네, 한국 화장품 3배 올랐어요. 네, 오공주 다 나왔던 겁니다. 네, 자, 뭐 몇 배 갔죠? 거 보세요. 이런 거 안 해요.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종목들, 드림 CIS 아직도 이건 시세 나온 게 아닙니다. 자, 잘 보면 요 거래량 들어온 거 있다 그랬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양봉에, 네, 그 종가에 근접해 있습니다. 거래가 이제 붙어서 살짝 튄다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해야죠. <laughs> 자, 미래산업도 지금 오늘 이렇게 아둥바둥거립니다. 거래량이 여기 들어와 있다는 거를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요. 이렇게 반도체 관련 종목들 계속 관심 있게 봐두셔야 됩니다. 이번 주에 이제 삼성전자 잠정 실적 나오니까 관련해서 좀 보시기 바라고요. 그 외에도 여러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시세가 커피를 좀 내려놔야 될 종목들이 몇 개가 좀 보입니다. 네, 커피 한 잔 여유 있게 드시면서 구경하다가 이제 이런 것들은 꼬리를 이제 잡고 있잖아요. 요거 STX그린로지스. 네, 벌써 얘도 한 40% 이상, 네, 시세가 나왔던 건데 갭 띄우고 이렇게, 네, 어느 정도 수익률만큼, 네, 커피값은 뽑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예, 손절 기준을 정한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나올 일이 없죠. 그쵸? 네, 마찬가지로 아까, 예, 말씀드린 워트도 그래요. 지금 12,000원 아래, 11,000원, 12,000원에 있던 애가 18,000원 갔다 오고 오늘도 17,900원 왔다 갔다 했잖아요. 뭐 단기 구간도 나오고 그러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대응을 어떻게 잘하느냐, 욕심도 중요하지만 네, 현실성 있는 거, 손실을 안 봐야 되겠다, 손해를 덜 봐야 되겠다, 이런 전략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지금 깔짝깔짝 되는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네, 오늘은 오후에 한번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 대봉 LS 예전에 말씀드렸죠. 요 양봉을 도전해서 갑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다시 얼마 전에 윗꼬리 계속 오르락내리락 이렇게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잘 체크해 보시고요. 자, 유니셈. 네. 곧 뭔가 곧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죠? <laughs> 서두르지 마시고 여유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유 있게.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네, 즐겁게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고, 그리고 게임도 잘 보세요. 게임들 뭐 지금 드래곤플라이 깔짝깔짝 바닥에 서서 아둥바둥거리죠. 네, 게임주들도 관심 있게 좀 보시고요. 자동차 부품주들, M게임 저 살짝살짝 올라가네요. 1%예요. 네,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